마다가스카르의 수도 안타나나리보를 떠나 마다가스카르 제2의 도시 타마타브로 향하는 길. 타마타브는 제2의 도시라는 명칭에 걸맞게 마다가스카르의 수도 안타나나리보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도시이기도 하다. 1925년 폭풍으로 큰 타격을 입었지만 1929년부터 1935년까지 이루어진 대공사로 대형 선박이 정박할 수 있는 항만 시설을 갖추고 마다가스카르 최고의 항구 도시로 거듭 탄생한 것이다. 현대적인 항만 도시에 어울리지 않는 통나무를 깎아 만든 전통 어선. 맨손으로 뭘 그렇게 끌어당기나 했더니 그물을 올리는 중이란다.
Hello. Hello. May I help you? 어우, 야, 이거 무겁다.
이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데?
그물 같지 않습니까, 형님?
아니, 올라와야 거짓말 같아.
<laughs> 지금.
진짜 많이 들어가고 있지.
바닷가에 도착하자마자 아저씨를 도와 그물과 힘겨루기 한판을 벌이는데 역시 맨손으로 그물을 끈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다.
아, 이게 의도한 게 이게 아니었는데, 이게.
타마타브 앞바다에서는 과연 어떤 고기들이 올라올지. 한참을 더 밧줄과 씨름하고 나서야 서서히 그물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보통 배로 하는 쌍끌이를 사람의 힘만으로 해내려다 보니 시간도 힘도 몇 배로 드는 건 당연지사.
지금 현재 4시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거의 40분, 3, 40분 이상 지금 계속 쉬지 않고 이게 쌍끌이 그거지.
아. 그러니까 원래 이거 배로 하잖아.
양쪽에서 쌍끌이 그 원래 배 두 대가 이렇게 쭉 가면서 끌고 오는 건데 이건 진짜 사람 손으로 하네 완전히.
사람들이 인력으로 하는구나.
와 진짜 무에서 유를 하는 거야.
아.
야 그리고 이렇게 고생하시는데요. 우리 형님 만선의 부푼 꿈을 꾸듯이 이제 맞아. 어획량이 좀 제법 있어야 되겠는데 지금까지 한 마리도 안 보이노.
그러니까 40분이나 끌었는데.
그물에 빵꾸가 좀 많이 나는데 생이. 이거 그물 좀 그걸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야 빵꾸가 많이 났다 대영아.
오, 형님 가오리 같은 거 아닌가 밑에? 아닙니까?
아니다.
아니에요.
밧줄이 팽팽해지나 싶더니 드디어 그 끝을 보이는 그물. 궁금한 마음은 다 같은지 고기잡이 배 주변으로 구경꾼들이 자꾸만 늘어간다. 얼핏 봐서는 꽤 묵직해 보이는데 기다리고 기다리던 만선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을까?
우와, 멸치인갑다.
40분간 그물을 끈 노력에 비해서는 살짝 실망스러운 결과다.
야 근데 야 저래 크게 사람들이 모여서 다 했는데.
아, 왜 이렇게 잘 먹나? 40분 동안 끓였는데 6마리밖에 안 올라왔네.
와 여기는 야 멸치인갑다.
타마타브에 왔는데 그물 취급자고 한다.
예.
뒤집어. 여기가 진짜 타마타브가 진짜 우리로 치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에 딱 부산이라. 천상 항구가 있고, 어?
근데 좀 보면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뒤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현대적인 항구가 있는데, 예, 바로 앞에서는 이렇게 손으로 물고기 잡고 있고.
현대 항구가 있는데 선박 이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현대인으로 공존하고 여기 바다 해변가는 거의 부산으로 치면 송도 바다의 냄새를 좀 많이 나고 있어요. 부산항과 송도 바다의 냄새를 좀 풍기고 있고.
저 야자수 있으니까 이국적이다.
그렇죠. 여기가 완전 진짜 마다가스카르의 휴양지라 하대. 완전 저 알지?
부산이 부산.
완전 부산 아이가.
맞죠? 해운대 광안리 유명한 부산이네.
아야.
Hello.
우리 아까 묵묵히 도와주셨는데 아까 거기 올라온 거 보니까 제법 잡혔는데 이 정도 잡은 거에 만족하십니까 지금?
안녕하십니까?
이 정도 잡은 거요?
Ah, mbola bonne heure be zao.
오늘은 별로였구나. 오늘 별로 시원찮았구나.
그럼 여기서 1년 중에 제일 많이 잡힐 때는 도대체 얼마만큼 잡히는 겁니까 그러면?
When he can get the most Mety hoe fotoana isaky ny inona ianao mahazo betsaka hoe mahafa-po anao?
이 바다에.
Hoe saison zany.
Saison zao, saison daoka zao.
Ay.
Fa miankina amin'ny volana.
Volana.
Volana dia ny rivotra.
Ay.
그러면 선생님, 그 계란 선생님 언제부터 몸이 이렇게 좋았습니까? 한국에 오면 섹시가이로 통할 거예요.
이거?
Ianao izy manam-batana hono ianao.
그럼 그렇지.
Le fitomananao teo ve nahatonga an'io sa manao exercice mibata poids mihitsy ianao?
정작 궁금한 건 따로 있다니까.
Ah, azafady, za manao zavatra ka, manao exercice mibata poids.
Ay.
Dia miampy an'ity dia mitambatra.
운동을 한대 따로.
아, 저녁에 헬스장 가셨구나.
운동을 따로 한대.
이게 또 운동으로만 이렇게,
알지? 거짓말쟁이야! 거짓말쟁이야! 아니, 거기하고. 오호호호! 마스크! 마스크!
마스투.
마스크! 아, 마스크!
Body good.
마스크!
Body very good.
마스크!
Body very good. Body very good.
그 마스크. You sexy guy!
깜짝깜짝 놀란다, 몸이.
마다가스카르 총무역액 절반의 물건들이 타마타브 항을 거쳐 수출된다는데, 바닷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주민들의 모습은 무역항의 분주함을 잠시 잊게 한다.